조우성 변호사의 개념탑재. 이번 시간에는 범죄인 인도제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범죄인 인도제도라고 하는 것은 어, 조약이나 국가 간 상호주의에 따라서 다른 국가에서 범죄를 저지르고 자국으로, 우리나라로 도망온 범죄인을 그 국가에서 보내달라 요청에 의해서 다시 돌려주는, 인도해주는 것을 범죄인 인도제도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범죄인들은 도망가고 싶겠죠. 이 재판 관할권이 없는 나라나 안 그러면 어, 증거와 증인들이 없는 나라로 가서 재판을 무력화시키고 싶을 텐데, 이렇게 되면 외국이 범죄인의 도피처가 되기 때문에 이 형사사법 정의를 제대로 실현할 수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도입한 것이 바로 범죄인 인도제도입니다. 우리나라 역시 이 범죄인 인도 조약의 필요성을 인식했고, 그래서 법이 하나 있습니다. 범죄인 인도법. 이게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만들어졌고요. 이거는 우리 국내에서 이제 어떻게 절차를, 범죄인 인도 절차를 진행하겠다라고 하는 법을 만든 것이고, 다른 나라하고는 이제 조약을 체결하는 거죠. 그래서 야, 너네랑 우리랑 우리 서로 범죄인이 오고 가고 하면 우리 보내주자 라고 하는 그게 범죄인 인도 조약인데, 천구백구십 년 호주하고 최초로 체결을 했고, 그 이후로 계속 지금 전 세계 나라들하고 범죄인 인도 조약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 있는 지금 범죄인 인도법을 보면 기본적으로는 어, 조약을 우선을 하고 조약이 없는 경우에는 이 법을 따른다라고 되어 있고요. 또 아직 인도 조약이 체결되어 있지 않지만 그 나라랑 우리나라랑 서로 합의만 하면 이 법, 어, 이 법에 따라서 범죄인을 보내준다, 이런 규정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인도해줄 범죄, 즉 만약에 다른 나라에서 야, 그 걔 좀 보내줘 라고 했을 때 우리가 무조건 보내주는 것이 아니고 어느 정도 좀 중한 범죄에 대해서만 보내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그 나라 법률, 뭐 예를 들어서 뭐 인도에서 우리한테 보내달라고 한다 그러면 어, 그 범죄가 적어도 인도 그 범죄, 인도 나라에, 아, 인도에 의해서 사형, 무기징역, 또 장기 일 년 이상의 징역 금고, 이 정도로 좀 뭔가, 어, 중요한 범죄일 경우에만 그 범죄인을 보내준다는 거죠. 그런데 절대 우리가 보내주지 않는, 그 보내주면 안 될 또는 거절할 수 있는 사유들이 좀 있습니다. 즉 그게 우리나라 법이나 그 나라 법에 따라서 공소시효가 이미 완성됐다, 처벌할 필요가 없다, 이런 경우에는 보내주지 않고요. 그 다음에 어, 이미 그 범죄에 대해서 우리나라 법원에서 재판이 진행 중이거나 재판이 확정되어 있어도 보내줄 필요가 없습니다. 또 어, 이 범죄인이 인종, 종교, 국적, 성별, 정치적 신념에 따라서 그 나라를 가, 그 나라에 가서는 불리한 처분을 받을 염려가 있다. 이런 경우에는 역시 또 어, 보내주지 않을 수가 있고요. 특히 이 정치범 있지 않습니까? 정치적인 어, 성격의 그 어떤 범죄에 대해서는 어, 이게 뭐 범죄인을 인도해서는 안 된다, 이런 규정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임의적 인도 거절 사유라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자체 판단으로 인도하지 않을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범죄인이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대한민국 국민이면 물론 그 국민에 의해서 다른 나라에서 어, 그 범죄인을 보내달라 그래도 범죄인을 인도하지 않을 수 있고, 또 지금 문제가 된 범죄의 전부나 일부가 대한민국 영역 내에서 범한 경우에도 어, 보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어, 최순실 씨 관련해 가지고 지금 정유라 씨가 덴마크에서 지금 뭐 지금 오게끔 우리가 지금 요구하는 것이 다 이 범죄인 인도 조약에 따라서 지금 그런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한번 앞으로 추이를 지켜봐야 되겠습니다.